살면서 화분에 물 주는 날이 올 줄이야. 내 화분에 물을 주면서 가끔 물 좀 주라고 한마디씩 하고 가던 지점장님이 바뀌었다. 깜빡하고 한 2주 정도 안 줬는데 아직도 멀쩡히 살아있다. 새로운 지점장님은 내 화분 따윈 신경 쓰지 않는다. 이제 화분의 생사는 전적으로 나에게 달려있다. 나는 누군가를 혹은 무언가를 책임질 만한 인물이 아닌데 어깨가 무겁다. 새로 나온 첵스팥맛을 구하기 위해 홈플러스에 왔다. 다음 날은 이마트에 들렸다. 장을 보고 왔는데 온통 초코 아니면 빵 종류다. 초코파이 중에서 노브랜드 초코파이를 가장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이마트에 갈 일이 많진 않으니까 간 김에 세 박스를 사왔다. 오랜만에 실내 수영장에 왔다. 처음 와봤는데 1시간 40분의 이용시간 중 중간에 10분의 쉬는 시간이 있다. 나는 누워서 평영발차기로 둥둥 떠다니는 걸 제일 좋아한다. 숨 막혀. 얼굴을 내밀고 차보자. 수영 후엔 따뜻한 핫초코를 마셔야지. 제대로 안 섞인 건가? 자세히 보니 검은깨도 있는데. 검은깨 핫초코라고는 안 써 있었는데. 수영 갔다 오는 길에 발견한 핫도그와 추러스를 합쳐놓은 것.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아, 모기다. 죽여버리겠어.
오, 잡았어, 잡았어.
모기는 양손으로 잡는 것보다 한 손으로 잡을 때 더 잘 잡힌다.
고기가 왜 이렇게 많아?
몸 좀 녹였으니 아이스크림을 먹자. 버터에 고기를 굽는다. 이 두 덩이는 왜 안 떨어지는 걸까?
아, 뭐야 이거.
두 덩이처럼 생긴 한 덩이였다. 버터가 애매하게 남아서 다 긁어 넣는다. 몇 개월 만에 하는 팩인데 거품이 콧구멍을 막고 있다.
맞다. 아씨.
뭐 이렇게 생겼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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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팩 지우는 걸 깜빡했다.
뚫어버렸네.
세수하고 온 사이 라면이 다 불었다. 요즘은 운동을 해도 예전만큼 효과가 나오질 않는다.